철호성
매력이 철철 병철.
왁스남 태호
대성이의 철호성입니다.
철호성. 아.
20년 가까이 이제 어떻게 보면 연예계 생활하면서 과연 어떤 연예인과 친분이 있을까?
저는 만난 걸로 따지면 악수하고 만난 걸로 따지면 엄청나죠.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한 명씩 다 해봐.
그러니까 나 누구 있을까? 나 누구 있을까?
뭐 동건이 형?
동건이 형 만났다고 악수했다고?
아이 됐어.
진짜로 동건이 형?
장동건 형
얘기했다고?
악수하고.
아니 씨 잠깐만. 아 송병철 씨, 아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거 말고 어떤 무슨 뭐 예식장이라도 같이 해서 뭐 도란도란 얘기라도 좀 했거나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아니 박보영 씨. 박보영 씨.
아 박보영 씨는 우리 뭐 같이 있었는데.
아유 왔었잖아요.
박보영 씨 같은 엘리베이터, 아니 근데 엘리베이터 같았어요.
개콘에 왔었잖아요.
결혼식장 가는데 했는데 아 너무 팬이에요 라고 얘기했어.
뭐래?
박보영 씨 진짜로.
진실의 방으로. 너 얘기해봐요 누구?
한지민 씨?
아 지민이는 아유 지민이 나 친해요.
아이 말도 안 돼. 한지민 씨. 진짜로?
친하다고요?
방송 같이 했잖아요 6개월 동안.
아 그래?
아 지민이 뭐라 그랬어요? 한지민 씨라 그랬어요?
네.
번호가 있어?
아이 바꿨죠 번호를.
안 주나?
없네.
<laughs> 주진모?
진모 형 아 혹시 진모 형? 주진모 형.
임진모.
진모 형 잘 계시죠? 진모 형.
진모 형이랑 약간 이미지 좀 비슷하네.
잘생겼잖아.
어 잘생겼잖아.
아니 근데 이렇게 백날 떠들어봤자 거짓말로 할 수 아무도 모르는데 전화해봐, 해봐.
아 그렇지.
나 해볼게. 난 진짜 유명한 사람 많아.
좀 찾아봅시다.
찾아봅시다 그래.
우리가 너무 갑자기라
개그맨 안 돼요.
왜요? 개그맨 무시하냐? 이 새끼야?
<laughs> 아니 개그맨 하지 마요. 개그맨은 전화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시작했잖아요.
네. 네.
홍보 영상을 따달라고. 저는 이분한테 해보려고 합니다.
스피커폰으로 출발하시죠.
조우진 형님.
여기하고 여기하고.
네, 네, 네.
일어나서 이거.
요거 미션 하나 더 던져드릴까?
네네.
갑자기 얘기하다가 근심을 털어놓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친하다 싶으면
차차차.
아이고야, 오랜만입니다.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대성입니다.
그래, 대성아, 오랜만이다.
선배님 바쁘시지 않으세요, 선배님?
요새?
예.
요새 아직까지는 안 바빠.
근심을 털어놓고
뭐라고요?
죄송합니다.
선배님 저 개그맨 정태호입니다. 네, 네네, 네네네.
아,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저희 죄송한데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여 썰고 여 썰고 태호 형 썰고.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아, 감사합니다. 아, 선배님 감사합니다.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방송 중이세요?
네, 지금 여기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세 명이서.
네네네. 아, 선배님, 네.
저희가 시작했어요. 예.
아, 선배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네, 아유, 별 말씀을요.
전화 드리겠습니다, 선배님.
대성 화이팅하고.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때요? <laughs> 어땠어요?
근데 처음이 너무 좀 셌어.
어땠어요?
다 전화 못해 이제.
<laughs> 아, 전화하세요.
같이 그 이제 맥주 조정석 씨랑 또 같이 하고.
알아요?
예.
아, 그때 뭐 광고 찍었잖아 그때. 아, 전화번호 알아 조정석?
신뢰가 되지 않을까? <laughs>
그럼 제가 할게요.
조정석 씨는요?
날 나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빨리 좀 연결 좀 시켜서 보세요 둘 다.
잘난 척 하지 마.
빨리 좀 찾아봐봐.
아, 같이 갈게.
<laughs>
홍진영.
홍진영, 홍진영 좋다. 홍진영.
사랑의 배터리?
하나의 배터리. 홍진영.
해야지. 나 팬이야.
빨리 해야지 홍진영. 빨리 해봐봐 그냥.
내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홍진영 전화해봐봐. 아이씨, 나와봐. 형 빨리 좀 찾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이,
몇 번째야 지금? 5번째가 그래.
없어 이제. 넌 받아라. 에이 브로.
여보세요?
어디?
네, 형님.
어디야, 집이야?
네, 저 집이에요.
아는 연예인들한테 전화하는 건데 아무도 전화를 안 받아.
<laughs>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아이, 맞아.
아.
너무 고마워.
아니에요.
역시 너 없으면 아닌 것 같다 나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 그 세 명이서 노래를 너한테 들려준 적이 없잖아.
네네. 그쵸. 네.
그냥 너의 느낌상 있잖니?
네네네.
누가 굉장히 노래를 잘할 것 같고 누가 굉장히 못할 것 같지? 그거 하나 정도만 좀 던져줄래?
일단 형은 못할 것 같고요.
아이씨, 잘할 것 같더라.
제가 볼 때는 그 대성 형님이 조금
아, 정확히 알고 있네.
우리의 만남.
제가 잘못 생각한 거예요.
<laughs>
우리 철호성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면 개꿀!
와, 와 역시 아 가가 나 너무 고마워.
재미 들렸어요 지금?
아니요 지금 너무 안 받아가지고.
저 받았잖아요.
근데 각이 한 명
아 가기는 뭔가 가족 같아서 그래.
아, 뭐 본인이 스스로가 아,
뭔가 좀 생뚱맞고 나도 어색하고 싶고요. 가기는 너무 친하니까. 저는 무서워요.
네.
아까 그 전화 했던 게 다시 백으로 들어올까봐 지금 저는 안 받을 겁니다.
우리도 빨리.
저도 지금 빨리 수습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좀 당황스럽습니다 지금.
네.
다음 컨텐츠 찍을 때는 모시는 걸로 하죠.
그렇지 모시죠. 그때 데리고 와서 한번 정말 진짜 데리고 오게 합시다.
누가 뭐
나오면 다음 대형이 한번 해요.
금방 떨지 마.
철
호!
성! 파이팅!
파이팅!
<laughs> 큰일 났다. 전화해야 된다, 그지?
아, 나 어떡하지?